큰 누나는 오늘 머리 예쁘게 묶었는데. 와, 이쁘다. 와, 오늘 이쁜 꽃가옷 입었는데. 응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뭐야? 눈물이 범벅이다. 장난 아니다.
안녕.
안녕. <laughs>
캔디도 있다.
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 에이, 문 닫아. 엄마 아빠 좀 놀게 해주자. 엄마 아빠 놀게 해주자. 아가 울어, 계속 울어. 어떡해.
조금 밑으로 내려가야 돼.
아이고. 큰일 났네. 아, 숨 넘어가겠다. 어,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? 아, 같이 왔어요? 아, 그렇게 열심히 달렸는데. <laughs> 역시 엄마가 와야 하는구나. 응?
그래서 빨리 왔어.
<laughs> 아이고. 목소리 자체가 야 그렇게 크지가 않다.
아, 없어.
어.
우리 하진이.
아, 그거 탈 거야? 그거 탈 거야?
자기야.
에이, 에이. 에이, 에이.
얼굴이 완전히 완전 백인이네.
어, 맞네, 맞네. 하얗네. 올라갈까요? 올라가. 어, 엄마 좀 놀게 해주면 좋았을 건데.
아, 그런데 이게. 다 나갔다. 다 쫓아냈어.
됐쇼. 우리 가족만으로도 많아.
<laughs>
서진이가 말합니다. 나도 저거 갖고 싶은데.
원래 그거는 엄마들이 그
아, 맞다. 오늘 장서방의 과거도 알게 되었고 이제 장서방한테 지금처럼 막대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았어.
내가 얼마나 약한데.
근데 나한테 왜 비밀로 했어? 이거 사기 결혼 중에 하나다. 이거 품목 중에.
안 탔는데 와 우는데.
아, 잠시 그러니까 갔다 오는 길에 저희가 보고 있었는데 울고 보려고 여기 사람 많았는데 다 쫓아냈어요. <laughs> 어, 소진아, 이런 위험한 짓 하면 돼, 안 돼? 응?
내 목소리로 사람들 쫓아냈어?
손을 딱 잡아야지. <laughs>
앉아 타라.
아, 타, 타, 타. 탈 수 있어.
다음
이렇게 쫓아낸 거였어요 혹시?
어.
아니, 울어서, 울어서.
어, 좀 앉았다 가니까
<laughs> 울어서. 서진아, 일로 와봐. 여기 동생이 연주한다.
막대로 하는 거야? 손으로 하는 거야? 손으로 주면 안 된다니까.
보여주는 거잖아.
야, 너 잘하네.
얘는 보지도 않잖아.
어?
아, 보여주는 거야.
하진이 잘하네.
사진 보지도 않는다.
와.
우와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
와.
아메리카노 가볼까요?
<laughs> 가서.
때려.
원자폭 이런 악기는 치니까.
우와, 큰아버지, 큰아빠가 잘 가르쳐 주는데.
때려. 자. 야, 너 어디가? 이거 때려야지. 어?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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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지게요.
하진아. 하진아.
하준아, 손가락.
어.
<laughs> 하준아, 손가락.
리얼.
아이고.
갑자기 다 먹는 거 아니야.
야. 너 피아노니스트야. 와, 피아노 잘 치는데.
정말 결정돼.
<laughs>
근데 정장하니까
어, 이거 할 줄 아네 이제.
마이크 마이크였다.
아.
세상에 이렇게 잘 놀면서 이연아, 아까 그 소리는 뭐니? 아주 아, 작은 엄마 죽을 뻔했다. 이 식은땀이 그때부터 멈추지가 않는다.
아, 나 혼자 있다 그렇잖아.
아, 예, 아예 나 아우, 그치질 않더라고요.
골, 골불이 막 감당이 안 돼요.
무슨 짓을 해도.
더 크게 울어버려요.
언제 안아주면 없긴데.
예, 안 돼요, 안 돼요.
아니, 이거 삐지뿐만 더, 더 크게 울어.
예.
일단.
서진아.
귀여워.
<laughs> 여기.
올라가라. 그래도 한글날 또 일하고 맨 오면처럼 그래 나오는데 어려래 해볼.
음.
그때 와서 한줄 비 하나 놈만.
한번 한번 또 오세요. 유등할 때.
에야, 안 춥다 이래 하면 같이 오다.
<laughs> 서진이는 또 어디가? 아, 사진이.
물고기는 어항 속으로. 엄마 저 여기.
재밌지?
미끄럼틀. 나 참 미끄럼틀 탔어요.
<laughs> 물도 먹어가며.
네, 나.
지금 계속 안 먹고 있어요?
아니에요.
뜨거워서?
뜨거워요. 조금 오래 뜨거웠어요.
아. 아유, 아주머니 힘 고생하십니다. 고생하십니다.
아니에요. 마리 잡았어요.
<laughs>
아니, 마리 잡았어요.
으이그, 가는 거야? 장서진!
무서워요, 무서워요.
어, 무섭다.
무섭다. 왜 이게 무서워?
아니, 되게 무서워요.
약간 무서워요. 용감한 리리가 무서워.
<laughs>
무서워요.
아, 무섭게 생겼네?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 당황. <laughs> 아, 묻혀주는가 그냥?
<laughs> 어, 그래, 다 발라요.
<laughs> 에이 귀여워. 나 아까 왜 울었어? 지금은 또 기분이 좋네. 어, 먹어 먹어 먹어.
아까 가르.
아. <laughs> 음. 입을 닫았다. 아버님 양말을 벗겨주시죠. 그러다 까당하면은 돈 많이 드실 관상입니다. <laughs> 아, 양말 벗겼다고 난리 났다. 양말 신겨라 애비야. 미안하오. 내가 내가 조종했다. 내가 너가 아버지 조종했다.
그 집에 키우면 우리처럼 이렇게 하게
맞박에. <laughs>
분장을 한 게 더 나아.
그래도 동생은 뼈가 안정미를 닮아서 튼튼하지만 서진이는 왠지 아빠 과일 것 같은데. 와사삭. 어, 얼마나 약한지 알게 되었기 때문에. 어.
안정이
<laughs> 재밌어라.
조금 약, 더 약해져.
아, 지금 스트레스로 인해서?
야,
과한 스트레스로.
안정.
많이 슬프다는데? <laughs> 자,
이제 근데 어린이집 가면 뭐 굳이 올 필요 있나?
맞아.
안 옵니다 주시.
서진아. 우와, 서진아 잘 노네?
와. 우와.
<laughs> 우와. 서진아 짝짝짝 짝짝짝. 어우.
또 뭘까? 어떻게 하지?
역시 완벽한 노예구만.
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 노는 거구나.
<laughs>
애기들 이렇게.
아, 네. 아, 네네. 장서방.
육아를 도망 도망가고 있어.
난 저 곰노 곰 세 마리 노래가 실, 실례. 엄마 곰은 날씬해 이 부분에서 찔리요.
날씬하오.
뭐갑소.
안정이.
<laughs>
엄마 너무 힘들어요.
아, 서진 정리하고 있슈. 엉망진창으로. 우리 서진이. 이게 넣나요?
예.
여기 누나, 바쁜 동생 같이 노래해주세요.
<laughs> 아이고. 우와, 잘 안 논다. 이제
조금 앉을 수 있어.
말.
자기가 스스로 앉지는 못하죠, 아직.
<laughs> 네, 씁쓸한, 씁쓸한 미소.
짱무. 아니에요? 안 돼요?
이, 너 씨, 내 동생 거 뺏으면 어떡해.
애기.
네가 우리 집에서나 막내지.
아진아. 주자.
얼굴이 얼마나 큰동.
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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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갑시다.
야, 너, 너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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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줌 싼 찍어, 너.
쿨하게 일어나자.
너 물이야.
물, 물.
그러니까.
어봐, 장사봐. <laughs>
응.
왜? 뭐 또 서러워?
낯가림이 있더라고.
아빠한테 갈 거야. 아빠. 아빠.
어, 역시 아빠는 다르다.
어.
아닌가?
내 아빠한테.
<laughs> 아닌가? 아니. 왜, 왜, 왜 또?
하지가 때리시.
<laughs> 절긴다.
그때는 뭔지 막 뛰어온다.
자, 헉, 이현아, 내가 누구야? 아까 크게 울었지. <laughs> 나 완전 찍혔어. 여기 오니까 눈 마주치니까 바로 울었어. <laughs>
올라간다.
나 찍혔어?
어, 기가 올라간다.